안녕하세요, 제논입니다. 네, 오늘은 편의점에 가보니까 또 새로운 빵이 출시를 했길래 준비를 해보게 되었는데요. 오늘은 포켓몬 띠부실 빵을 한번 준비를 해봤어요. 초코멜로우 카스테라라는 빵을 준비를 해봤거든요. 네, 이런 빵입니다. 귀엽죠? 이렇게 피추가 새겨져 있고요. 오, 귀엽다. 약간 솜사탕을 들고 있는 피추죠. 네, 솜사탕을 이렇게 쥐고 있고요. 그리고 여기는 새로운 띠부실이 추가가 됐대요. 포켓피스 띠부실이 추가가 되어 있다고 합니다. 네. 오, 어떤 느낌인지 궁금한데요. 포켓피스 띠부실이 추가가 된 우리 초코멜로우 카스테라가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자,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과연 어떤 느낌일지 먹어보도록 하지요. 오, 생긴 거는 이렇게 생겼어요. 오, 말 그대로 초코가 가득한 빵이네요. 와. 자, 그럼 한번 먹어봐야겠죠? 띠부실 발견. 나중에 한번 까보도록 합시다. 빵 밑에 붙어 있어가지고 안 보였는데, 네, 띠부실이 또 빵 밑에 있어가지고 보면은 띠부실이 약간 빵이 많이 묻는 걸 볼 수가 있죠.
우리 엄마가 다 그걸 사고 근데 이상하네.
음,
쿠폰으로도 사고 진짜 오는 데가 없는데. 그래서 화동무도랑 엄마는 뭐 짜장면 뭐 짜장
마시멜로우라서 확인을 해보니까 <laughs> 약간 대형 초코파이 느낌인데요? 네, 이렇게 초코파이 느낌 나게 되어 있고요.
뺐으면 나온다. 근데 나는 뭐
그리고 주변에 있는 초코빵이 약간 브라우니 느낌이에요.
나오긴 하겠지.
말랑말랑하면서 초코가 되게 많이 코팅이 되어 있어요.
뭔가 좀 미안하기도 하고 뭔가
그래서 약간 먹을 때
아니 막 진짜
막 붙네요.
진짜
자, 한번 먹어보죠.
쿠폰 쿠폰 떡하니 내가 울면서 하는 건 좀 아닌 것 같아. 난 그건 난 이해가
음, 네, 그냥 말 그대로 그 마트에 파는 초코파이 있잖아요.
나 그거 저도
그 느낌입니다.
참네.
음.
난 내가 진짜 죽는 줄 아는구나. 이게 진짜 뭐야 이거?
그냥 사각형으로 된 느낌의
야, 저거 저 석쇠가 뭐야?
초코파이를 먹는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제육김밥이구나.
맛도 진짜 초코파이 맛이에요.
야, 제육김밥 왠지 맛있을 것 같은데? 어, 왠지 맛있을 것 같아.
음.
그치, 저건 현지에서 먹어야지. 작은
맛은 진짜 초코파이 그 자체의 맛입니다. 음.
이건.
음. 아, 초콜릿이 잘 묻네요. 맛은 되게 훌륭합니다. 느낌을, 초코파이 느낌을 그대로 살리고 거기에 마시멜로 같은 느낌의, 솔직히 초코파이에도 크림 같은 게 있잖아요. 그거랑 비슷해요. 네, 별반 차이 없이 맛, 맛이나 식감도 그렇고 초코파이랑 유사합니다. 그냥 약간 근데 초코파이보다 약간 향이 진해요. 네, 초콜릿 향이 좀 진하다는 게 장점인 것 같고요.
장점이 있으면 단점도 있겠죠? 네, 단점은 너무 잘 묻어요. 네, 초콜릿이 조금 녹잖아요, 자주. 그러다 보니까 잘 <laughs> 묻는 것 같아요. 그리고 먹을 때 느낀 건데 얘가 살짝만 열을 주기만 해도 녹는 것 같아요. 근데 지금도 많이 녹았더라고요.
분명히 오, 오빠 이번에는 따가는 오빠가 걸리면은 이렇게 되는
자, 중요한 거는 띠부실이죠? 한번 까보도록 합시다. 뭐가 있는지 여러분이 직접 먼저 봐주셨으면 좋겠네요.
얘는 난 지대 오빠를 받아먹어.
어떤 포켓몬이 나왔을지. 자, 개봉합니다. 뭐가 나왔나요?
나는 이렇게 확 잡아버려.
자, 오늘은 어떤 포켓몬이 나왔는지 제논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체적으로
오, 냐스퍼가 나왔어요. 뭐, 야, 이거 귀엽네요. 오, 띠부실이 이렇게 나오나봐요. 오, 이 띠부실 완전 새롭네요. 네, 포즈도 구현이 되어 있어요. 오, 조금 귀여운 포즈를 취하고 있는 우리 냐스퍼를 볼 수가 있고요. 자, 오늘은 이렇게 처음으로 얻어보는 포켓피스 띠부실을 한번 까봤는데요. 오, 뭐 음식 맛도 나쁘지 않았어요. 진짜 근본 초코파이 느낌의 맛이었고요. 그리고 브라우니 느낌 맛도 살짝 나고요. 브라우니 느낌의 초코파이를 먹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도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랑 구독 한 번씩 꼭 부탁드리고요. 제노는 다음에 더 재미난 영상과 재미난 주제로 여러분들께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빰빰빰빰빰빰빰.